안녕하세요. 약초도시농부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제는 밤에 이렇게 눈이 내렸는데요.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김포에 있는 조아팜이라는 농장에 왔습니다. 이쪽 농장에는 다양한 묘목을 취급하고 계셔서 어떤 묘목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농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조아팜 대표님이신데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예. 네네. 한 농업 한 9년 했고요.
네네.
작년부터 해서 올해 이제 이사 왔어요.
아, 이쪽으로요?
예, 그래서 올해 한 해 지금 아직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모종을 주로 생산하고 있고, 이제 재배하는 거는 패션 후르츠하고 무화과, 방울토마토 요 정도만 재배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네. 네. 아, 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하시는 게요?
아, 지금 요거는 그 관아딸기라고도 하고 분홍딸기라고 하는데요.
네네. 아, 관아딸기요? 네.
예, 요거 이제 국내 토종이고, 지금 이제 주로 이제 가정에서도 관상용으로 이제 애완식물로 인기 있는 작물이에요.
네. 네. 네, 네. 그 딸기가 이게 꽃이 피어서 그런지 이것도 이제, 아, 분홍딸기요?
예, 분홍딸기예요, 그게. 그래서 예, 분홍꽃이 핀다고 해가지고 사계딸기라고도 하고 이름은 아주 많네요.
예, 예. 네.
예.
아, 네. 그러면 지금은 겨울이니까 딸기 이제 묘목을 심으셔가지고 이제 출하 준비를 하시는 거네요.
예, 예. 네네, 요거는 올해 이제,
그리고 그렇죠. 네. 아, 예.
예, 요거 이제 올해 수확한 거 패션 후르츠.
네. 아, 패션 프루트요? 네.
예, 원래는 한 10월경에 다 끝냈어야 되는데 조금 한번 가을까지 그냥 한번 지켜봤는데 아직 이제 그렇게 완숙되지는 않았는데 후숙 과일로 요렇게 조금 익어 가지고 요거도 지금 현재 판매 중에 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 아, 네.
네.
좀 한번 좀 둘러볼까요? 지금 뭘 하실까요?
네.
지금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많은 작물은 좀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부터 이제
네네.
시작해가지고 이제부터 준비해야죠.
네. 네.
내년 이제 한 3, 4월부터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대표님 취급하는 작물 좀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올해 2021년도에 했던 그 품목인가 봐요.
예, 요거 지금 이사 와가지고 급하게 그냥 준비해가지고 올해 판매했던 모종들이에요.
네. 네. 아, 61가지 되는데요.
네네.
여기 보면 차요테, 열매마, 여주. 여기도, 예, 좀 다양하시네요.
여러 가지 있죠. 좀 인기 있었던 게 차요테하고 열매마, 여주, 열매마, 여주, 그리고 이제 단호박 종류에서는 보호장, 미니 밤호박, 그리고 땅콩호박, 예, 요런 게 좀 인기 있었고요.
네네. 아, 차요테, 열매마. 네. 네. 보호장이요? 예. 땅콩호박. 네.
그리고 이런 거에서 이제 약초 중에서는 당귀, 신선초, 곰치, 곤드레, 방풍까지 흰민들레도 인기 있는 작물이고, 그리고 이제 명이나물, 눈개승마도 아주 많이 나가는 모종이에요.
네. 네. 아, 흰민들레, 그렇죠. 네. 아, 약초도 이렇게 하셨네요, 이쪽에서.
예, 예.
그럼
그리고 이제 골든베리라는 거는 학습용, 교육용으로 많이 나가는, 예, 이제 학습, 이제 교육용으로 많이 나가고요.
네. 골든베리요? 아, 네네.
예, 그리고 뭐 허브 종류도 루꼴라, 뭐 바질 이런 거, 로즈마리 이런 것도 레몬밤까지 잘 나가는 거고, 신품종으로는 이제 블랙베리 옥수수인데 안토시아닌이 좀 풍부하다고 해서 작년에 처음 나온 신품종이에요.
아, 허브도 있으시고. 예, 예, 예. 아, 처음 보는 게 많네. 네. 예. 블랙베리요? 음, 예, 예. 와, 블랙베리 옥수수면 옥수수 색깔이 좀, 아, 이거, 예,
까만 거죠. 그리고 대까지 까매 가지고 얘를 이제 주로 이제 옥수수는 드신 후에 껍질은 이제 속에 있는 껍질은 버리게 되는데, 그거를 그냥 삶아 가지고 물로 마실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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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아, 네네.
그러면 아주 그냥 음료처럼 드실 수 있는, 예, 예, 그렇죠.
그렇네. 그럼 약수가 되네요, 완전히.
예.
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잘 아시는 샤인머스켓 묘목하고
예, 샤인머스켓.
이런 거 나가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미인 풋고추면 당뇨 있고, 안토시아닌, 당뇨, 당조고추에.
예, 가지, 예, 예, 예.
아, 공부도 많이 하셨겠어요. 이렇게 하면.
예, 예.
약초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상추 종류에서는 줄기상추, 궁채라고도 불리우는 건데요.
예, 예, 네네.
적어도 지금 이제 상추를 드시고 대를 가지고는 장아찌나 이런 걸 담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줄기상추도 인기 있는 상추지요.
네. 애플 수박도 있고, 애플 참외.
애플참외 이런 것도 아주 여름철에 별미로 아주 좋아요.
음, 예.
예.
이렇게 빨갛게 해놓으신 거는 특히 이제 특용작물 쪽으로 이렇게 하신 건가 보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이제 귀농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 예, 예.
그래서 쿠라피아라는 꽃잔디인데, 예, 쿠라피아라는 꽃잔디인데 좀 일반 꽃잔디와는 다르게 한 60배 정도 번식력을 자랑한대요.
아, 쿠라피아는 또 처음 들어보는데? 네. 어, 아, 네네.
예, 그래가지고 쟤도 많이 나가는 잔디예요.
음, 잔디면은 이제 그 집에다 이렇게 좀 관상용으로 이렇게 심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건가 보네요.
그렇죠. 예, 예.
어, 이 보호장 같은 게 일본 거 같은데.
예, 일본 품종인데요.
예,
그래도 일본에서 이제 씨앗은 들어오는데 지금 현재 저는 그러니까 아시아 종류에서 요 씨앗을 이제 구입해 가지고 이제 판매하는 거죠.
예. 음, 네.
예.
그러면 뭐, 올해도 이렇게 하셨으니까 내년에도 이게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가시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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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보다 좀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
아, 예.
예, 그렇죠.
음, 저쪽에 있는 거는 <laughs> 또 어떤 건가요?
예.
요거는 이제 교육용으로 딸기 모종을 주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10,000주 정도 이렇게 지금 만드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딸기? 네.
4월 달까지.
아까 꽃이 저기 핑크색이던데 이건 흰색이네요.
예, 이거는 지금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설향이라는 품종이에요.
아, 설향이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교육용으로 요거도 지금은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 네. 교육용이요.
예.
그럼 직접 여기 열매나 이런 것도 수확하셔가지고 판매도 하시고 묘목도 파시고 이제 그러시겠네요.
예, 이제 예, 열매는 주로 이제 로컬 푸드로 이렇게, 예, 딸기는 로컬 푸드로 나가고 있어요.
예, 예. 아, 저 딸기 열렸네. 아, 예, 딸기가.
예.
아, 저쪽도 좀 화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뭔가요?
요건 이제 무화과예요. 요거도 아래 지역에서 많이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올해 화분으로 이렇게 시험 재배를 해봤어요.
예. 아, 무화과요? 예. 아, 네. 네. 예, 화분에다가, 아, 예.
예, 그랬는데 아주 잘 자랐고, 얘를 가지고 이제 삽목해서 내년에는 이제 삽목묘를, 예, 삽목을 해서 삽목묘를 이제 내년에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삽목이요? 예, 예. 어, 아, 삽목하고.
예.
그러면 좀 북쪽인데 그래도 기후가 좀 맞을까요? 비닐하우스 안 하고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 노지에서도 가능해요.
아, 노지에서도요? 아, 무화과가.
예, 가능하고, 요렇게 누구나 쉽게 가정에서도 요렇게 이제 작은 화분에서도 요렇게 재배가 가능해요.
예. 네네. 예. 아, 지금도 보니까 무화과가 아직도 이렇게 달려있네요.
예, 얘네들이 이제 수분을 끊어서 이제 맛은 좀 없는데 <laughs> 약간 이제 얼었다 녹았죠?
네. 네. 아, 네.
예.
네. 아, 무화과도 이렇게 하시고 좀 종류가 다양하게 이렇게 하시네요.
예, 예.
아까 보니까 들어오다 보니까 그 여주가 돼지 감자인가요?
예, 예.
그거 있으시던데 그것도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요. 예.
아까 설명해 주실 게 이건가요? 네.
예, 요거는 지금 이제 슈퍼 자색 돼지 감자예요.
네네. 돼지 감자요.
예, 요거 이제 말린 거고, 요렇게 해가지고 말려가지고 요거는 나가고 있고, 간혹 이제 요거를 볶아가지고 이제 차를 끓여 드시는데, 좀 가정에서 볶기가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좀 뻥튀기로 튀겨 달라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네. 네. 예. 음, 예, 예. 아, 뻥튀로요.
그럼 이제 우리 집 앞집이 뻥튀기 튀기시는 분이라서 그분한테 따로 해서 이렇게 튀겨서 보내드리면은 일일이 가정에서 볶지 않고 바로 끓여 드실 수 있으니까 좀 편하죠.
예. 네네. 음, 네. 네. 돼지 감자가 당뇨에 좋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죠. 얘도 이제 샤포닌 성분도 많고, 그리고 이제 그 당뇨에 좋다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눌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당뇨에도 좀 효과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요거는.
돼지 감자가 지금 등급이 좀 있나요? 이게 아까 얘기한 게,
보통 이 돼지 감자는 지금 국내에서 판매되는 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반 돼지 감자가 있고 슈퍼 자색 돼지 감자가 있고 그리고 그냥 자색 돼지 감자가 있어요.
네. 예, 세 가지요. 네. 슈퍼 자색, 예. 예, 세 가지네요.
그런데 이제 슈퍼 자색 돼지 감자가 신품종이고 성분도 좀 더 좋고 그래요.
아, 네. 그럼 이게 아까 얘기했던 슈퍼 자색 돼지 감자.
예, 예, 슈퍼 자색 돼지 감자죠.
아, 한번 좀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색으로 돼가지고.
예, 예,
그러면 당 효과가 더 좋은 거네요.
예, 예.
이거 얼마에 판매하고 계세요?
이런 거 보통 10,000원 정도에 나가요.
몇 그램입니까?
여기 한 180g, 200g 정도 될 거예요.
예, 200g에, 10,000원씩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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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가 또 소개시켜 주실 게 있으시다고 그러던데, 아까 삼채 얘기하시던데요.
예. 예, 삼채는 여기 지금 요번에 지금 수확해 본 건데요.
예. 지금 삼채 지금 아, 네네.
수확해 봐 가지고 요렇게 지금, 예, 삼채라는 거고, 이 삼채는 세 가지 맛이 난다고 해 가지고 쓴맛, 매운맛, 단맛 요렇게 이제 세 가지 맛이 난다고 그래요.
삼채. 아, 예. 네. 아, 네네. 예, 예.
요런 거는 이제 파속식물이다 보니까 유황 성분도 많고 그래서 많이 지금은 찾죠.
네. 네.
요런 것도. 예.
이 몸에 어디에 좋은 거예요? 유황 성분 있으면은.
보통 유황이면은 일반적으로 박사님들께서 말씀하시기는 당뇨나 고혈압에도 고지혈증, 예, 이런 데 좋다고 말해요.
네, 네. 당뇨, 고지혈증. 아, 요즘에 이제 코로나 시대인데 면역에도 좋습니까?
면역력에도 좋죠.
아,
예. 그런데 이제 요게 이제 요렇게 보면은 뿌리가 있고 뇌두가 있어요.
네네. 예, 예.
그런데 주로 이제 이 뇌두 부분은 육묘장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네. 네네.
음식점이나 가정에서는 굳이 얘를 세척하기가 힘드니까 요렇게 잘라서 뿌리만 가져가시면은 양도 많고 세척도 편하고 드시기가 좀 상당히 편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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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러면 먹는 거는 이걸 잘라서 어떻게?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고, 주로 이제 이런 이제 파속 식물들은 육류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아, 네네. 네. 예, 예,
그래서 마늘도 고기 드시려면 마늘 드시고 뭐 대파 드시고 양파 드시는 것처럼 얘도 그런 거하고 같이 드시면은 상당히 좋죠.
예. 네. 네, 네. 네. 아, 이거는 어떻게 판매하시는 거예요? 보통 일반 소비자들이 이제 드시고 싶다고 그러시면은?
요런 거는 보통 이제 잘라 가지고 뿌리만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키로에 한 15,000원 정도에 나가요.
네. 네, 네. 15,000원 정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설명란에다가 대표님 전화번호를 올려놓으면 궁금하시면 직접 이제 물어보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간단하게 이쪽에 조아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예, 예. 예, 예. 네.
제가 여기 가까우니까 가끔씩 이렇게 좀 요정이 나오고 그러면 와서 한번 좀 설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네네. 예. 네네. 그래요.
예, 예, 오늘 저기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예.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